하나님은 항상 깨어 우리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런 주님을 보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서 주님을 발견하고 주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가며 하나님의 자녀라 인정받고 칭찬받는 하루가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은 전도서 10장에서 12장을 통독하겠습니다. 10장 8에서 20절 지혜의 활용 및 우매한 자들의 수고와 허무. 8에서 11절 위험 요소가 많은 세상에서의 지혜의 유용성 및 주의사항. 8에서 9절 예상하기 어려운 위험 요소가 가득한 세상. 함정을 파는 자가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10에서 11절 지혜의 유용성 및 활용 시 주의사항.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12에서 15절 우매한 자들의 규모 없이 소란스러운 언행과 그들의 모든 수고의 헛됨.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느니라. 우매한 자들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이라. 그들은 성읍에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함이니라. 16에서 20절 성실과 신중의 필요성 강조. 16에서 17절 국사 운영에 상반된 자세의 신뢰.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여 내게 화가 있도다. 18에서 20절 게으름과 방탕으로 인한 위기의 경우 가정 및 신중의 필요성. 게으른 즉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 즉 집이 새느니라. 11장 기쁨 안에서 착한 일을 하며 살라. 첫 번째 11장 1에서 8절 착한 일을 하며 살라. 1에서 4절 앞날의 재앙을 알 수 없는 해 아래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삶의 자세인 착한 일 추구 권면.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풍세를 살펴보는 자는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5에서 6절 하나님의 섭리를 완전히 알 수 없는 해 아래 세상에서 선택 가능한 착한 일들에 대한 최선의 노력 경주 권면. 너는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손을 놓지 말라. 이것이 잘 될는지 저것이 잘 될는지 혹 둘이 다 잘 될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7에서 8절 기쁨 추구의 권면과 삶의 한계에 대한 재인식 촉구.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오래 살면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두 번째 11장 9에서 12장 7절 청년을 1차 대상으로 한 심판을 전제한 희락 추구의 권면. 9에서 10절 청년을 향한 심판을 전제한 젊음을 즐길 것과 기쁨 추구 권면. 청년이여 네 어릴 때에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12장 1에서 7절 젊은 날 심판자가 되실 창조자를 기억하라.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3에서 5절 인생에게 닥칠 뇌세에 대한 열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저금으로 그칠 것이라. 새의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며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하여질 것이라. 5에서 7절 인생에게 닥칠 사망 과정 제시와 사망 전 창조자를 기억하라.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니라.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본 단락은 전도서 4편의 설교 중 마지막 단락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유한한 인생의 근본 생활 자세로 심판을 전제로 한 기쁨 추구를 권면하는 내용을 중심적으로 다룹니다. 먼저 솔로몬은 청년들이 살아가는 현실, 곧 청년의 날을 즐거워하고 기뻐할 것을 권합니다. 이는 청년의 시기가 일생일대의 가장 귀한 시기이며 선택된 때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후반부에서 솔로몬은 역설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인하여 너를 심판할 줄 알라고 권고합니다. 결국 솔로몬은 청년의 시기에 세상적으로 즐거운 삶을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법을 배우고 즐겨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12장 8에서 14절 전도자로서의 권위 강조와 순종 촉구 및 끝맺는 말. 8절 해아래 인생의 허무함 재강조. 9에서 11절 전도자로서의 자기 권위와 자신의 교훈의 권위 강조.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12절 그릇된 지식 추구의 허무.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13에서 14절 책을 마감하며 주는 결론적 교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오늘 말씀을 통해 주시는 교훈은 첫째로 인생의 참된 의미는 창조주 하나님 안에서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솔로몬은 12장 1에서 2절에서 너는 청년의 때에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본서를 통해 전도자 솔로몬이 가장 분명하게 독자들에게 새겨주고 싶었던 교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창조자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왜 그는 이처럼 창조자이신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역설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인생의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 안에서만 발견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곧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분을 아는 일이 내 인생의 참된 의미를 깨닫는 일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안개와 같이 잠시 있다 사라지는 것에 불과합니다. 허무한 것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시간에 창조주를 알고 그분을 발견했다면 우리는 그분과 함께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영생의 축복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안에서 영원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그분을 만나는 일에 집중해야 하겠습니다. 그분 안에서 내가 발견되도록 헌신하며 살아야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의 모든 행실에 대해 하나님은 선악간에 심판하실 것입니다. 12장 14절에서 솔로몬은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라는 말씀으로 전도서를 마무리합니다. 여기에서 먼저 모든 행위를 심판하신다는 표현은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위에 대한 모든 것을 단 하나도 놓치지 않고 다 알고 계심을 전제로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레이더에 포착되지 않는 우리의 행위는 없습니다. 다윗은 일찍이 고백하기를 하나님께서 나의 앉고 일어서는 것, 길을 가는 것과 눕는 것, 혀의 말까지도 아신다고 했습니다. 행위에 관한 한 단 한 가지도 모르시는 것이 없다고 단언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은밀한 일까지 아신다고 했습니다. 은밀한 일이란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하는 일을 말합니다. 아브라함의 나이 99세에 하나님의 천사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장차 아들을 낳게 될 것이라고 말할 때 사라는 웃었고 하나님은 그것을 아셨습니다. 이처럼 사람의 모든 행위를 하나님은 아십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는 것, 악을 행하는 것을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하루를 내가 지은 죄를 회개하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철저하게 회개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 나 자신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나의 삶을 칭찬하시고 크신 은혜와 상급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오직 주님 안에 내 인생의 모든 것이 있음을 기억하며 창조주 하나님을 말씀 안에서 인격적으로 교제하며 더욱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의 모든 행위를 심판하심을 기억하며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복된 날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항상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가까이 계시며 우리에게 참된 의미를 부여해 주시는 주님, 우리가 세상에서 헛된 것을 찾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안에 있는 진실한 것을 찾고 그 안에서 행복과 기쁨을 누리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모든 행동을 보고 계심을 알고 겸손히 주와 동행하며 말씀 따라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심판의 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